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현대차요.
현대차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십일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
이십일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
예,
아, 매수가가 별로 좋진 않아요. 그죠?
예, 예.
어, 이거 뭐 이천이십일 년이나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중순 요쯤에 샀나요?
이십일 년쯤 된 것 같아요.
이십일 년쯤에 샀어요. 그러니까 한 이, 삼 년 물려있는데 내 매수가보다 아래쪽에서 놀고 있죠. 그죠?
예, 예.
어, 이런 게 이제 우리가 섣불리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이 되고, 섣불리 들어간 상태에서 추가 매수를 안 했기 때문에 계속 내 매수가는 저기 이십일만 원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주가는 지금 십오만 원까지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 나는 계속 본전 올라오나 아니면 계속 물려있나 본전 올라오나 물려있나 이것만 삼 년 동안 이 년 동안 고, 고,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은 사실은 이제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자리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할 필요가 있나 하면 타이밍이 지금은 할 필요가 없는 타이밍, 타이밍이에요. 왜냐하면 현대차가 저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도 나왔는데 실적 잘 나왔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어, 실적은 지금 누가 봐도 영업이익이 이렇게까지 증, 증가를 하고 있는데 주가가 안 올라갈 이유가 별로 없는 기업이에요. 대신에 이제 무겁다 보니까 안 가는 거고, 어, 이 이만 원, 어, 이 뭐냐, 그 지금 현 상태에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대신에 추가 매수는 왜 안 되냐라고 이야기하면요. 결국 이게 십오, 육만 원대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십팔만 원은 지금 매수가랑 십오만 원 대비하면 약간 어중간한 가격이죠. 그죠?
예, 예.
그럼 내가 여기서 추가 매수했는데 십오만 원까지 내려가면 난 추가 매수를 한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물리니까 또. 그래서 매수가를 많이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사실 십오만 원짜리를 노려보는 게, 적어도 십육만 원 이하를 노려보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거고요.
예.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매우 좋은데, 만약에 추가 매수를 안 해도 올라가기 시작해서 실적이 이제 반영이 되고 증시가 지금 이제 많이 밀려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밀려있는 증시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은 대형주들이 움직일 텐데, 그럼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까요?
네.
이차전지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쪽도 지금 많이 반등이 나왔고 이미 선반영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어, 저는 자동차가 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주 이런 것들은 들고 가는 게 유리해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거는 그냥 그대로 들고 가셔가지고 이십만 원, 삼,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까지 그냥 목표를 가지고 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리고요. 뭐 물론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참 좋은데 그게 아니라 밑으로 밀렸다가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시장이 조정이 들어간다던가 또 뭐 중동 리스크가 생긴다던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만약 십오, 육만 원까지 빠진다면은 이 기업이 나빠서 빠지는 건 아니고 시장이 안 좋아서 빠지는 거니까 가격 할인만 들어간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 예.
물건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뭐 가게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할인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오, 육만 원까지 빠진다면 그때는 좀 주저하지 말고 추가 매수 한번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에서는 추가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유리하고, 가져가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십만 삼만 원 이상대까지 가져가서 수익을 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밑으로 빠져내려간다면은 십오만 원대 가깝게 추가 매수하는 것을 노려보면서 어, 내려가도 그만 올라가도 그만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네, 고맙습니다.